스큐브의 분해 조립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스큐브가 이렇게 어, 이번에 나온 자체색 큐브죠. 자, 자체색 스큐브. 자, 얘가 일단 분해가 될 때는 얘가 이렇게 그 중간에 중간에 이제 면과 면이 만나서 분해가 된다. 왜냐하면은 자, 코너 쪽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분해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면하고 면이 만났을 때 분해가 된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분해가 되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옆으로 살짝 빼갖고 자, 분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가 분해가 되면은 이제 귀퉁이 빼고 그 다음에 면 빼고 귀퉁이 빠지고, 자, 이렇게 하나가 분해가 되면 나머지가 저절로 이렇게 분해가 되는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자, 축이 이렇게 있는데요. 축이 하나, 둘, 셋, 네 개의 축이 있잖아요. 이거 네 개의 축이에요. 자, 요 네 개의 축은 웬만하면은 그냥 어, 분해하지 말고 내두는 걸로. 어, 얘를 갖다가 분해하면은 굉장히 골치 아파집니다. 예, 그러니까 그냥 놔두는 걸로 하고요. 자, 여기 코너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 코너는 이렇게 세 개가 하나의 조각으로 이렇게 어, 그 만나는 형태예요. 그래서 자, 얘가 분해가 되면 이런 식으로 분해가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음. 자, 이렇게 분해가 되니까 이렇게 분해가 되는데요. 자, 얘를 갖다가 어, 하나하나 자, 분해될 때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면 부분. 자, 면 부분은 이렇게 캡이 빠집니다. 이게 아이들 캡 잘 빼죠. 그 다음에 캡이 빠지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그 얘가 이렇게 그 걸쳐져 있어요. 걸쳐 있는 거를 갖다가 살짝 옆으로 밀어서 밀어서 빼면 빠집니다. 자, 이렇게 밀면은 빠져요. 그래서 여기에 구조를 잘 보면은 이렇게 여기가 이런 식으로 화살표처럼 되어 있죠. 이쪽 끝에가 끝에가 이렇게 화, 뾰족하게 화살표를 걸쳐, 걸쳐지게끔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자, 조립까지 조립을 한번 이제 거꾸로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자, 조립은 일단 코너 조각은 조립을 할 때 반드시 그냥 조립하면 안 되고요. 요 색 배치에 맞춰서 조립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흰색, 빨간색, 파란색이면 흰색이면 빨강이면 파랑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음, 조립 그 방향이 그렇게 되니까요. 그래서 요 색 배치에 맞춰서 조립을 해야지. 자, 요 색 배치에 맞추지 않고 조립을 하면 나중에 이제 곤란한 일이 생깁니다. 다시 분해해야 되는 그런 형태가 생겨요. 그래서 자, 코너를 조립하고요.
그리고 이제 면을 조립할 때, 자, 여기가 이제 가장 큰 관건인데, 자, 면을 조립할 때는 보통은, 자, 요 면을 끼고 나서, 끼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낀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보통은요. 그런데 자, 이렇게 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얘가 꽉 안 껴져요, 면에 부딪혀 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구멍, 원래 여기가 스토퍼 구멍인데 <laughs> 스토퍼는 없고, 자, 얘만 있어요. 자, 먼저 이거를, 요 부분을 여기에 그냥 그대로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해갖고 해서 툭 힘줘서 눌러주면은 꽂아집니다, 얘가. 그래서 이걸 먼저 끼고 나서, 그리고 나서 면을 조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나서 면을 조립해야지. 자, 요거를 조립하고 면을 조립합니다. 면을 조립하고 나서 얘를 끼는 게 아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다, 어, 개별 조립이 끝나면은 이제 축에다가 맞춰 넣을 건데요. 자, 축에다 맞춰 넣을 때는 그냥 무작정 꽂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여기가 흰색이야, 흰색이야 그러면은 흰색을 맞춰서 껴놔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 보면은, 어, 이 면 부분에, 면 부분을 자세히 보면 여기에 홈이 있는 데가 있고 홈이 없는 데가 있어요. 요 홈이 있는 부분이 요 축하고 맞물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 얘는 자연스럽게 큐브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예, 얘를 억지로 이렇게 낄 필요가 없어요. 옆에서 슬라이스처럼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이렇게 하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흰색을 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주황색을 낀다고 치면 요 주황색도 마찬가지입니다. 주황색도 여기 그 이렇게 홈 있는 부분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껴주면은 두 개가 들어갔죠? 자, 얘를 갖다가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왼손으로. 자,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자, 잡고 나면 여기에 들어갈 블록을 찾아서, 자, 요것도, 자, 얘도 집어넣을 때 그냥 억지로 끼지 말고 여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오면, 예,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예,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니까, 자, 너무 억지로 할 필요 없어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 홈 있는 부분이 여기 들어가게끔 하면 되니까, 자, 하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 껴놓고 나머지 하나를 이렇게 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아래가 들어갔죠? 예, 일 층 같은 느낌의 여기를 맞추고 나면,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나머지를 껴줍니다. 자, 노란색을 먼저 껴줄까요? 자, 여기서 껴줄 때도 똑같이, 자, 여기 홈 있는 부분이 여기 들어가는데, 자, 여기가 그 위치가 안 맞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갖고 살짝 이렇게 틀어주면은, 예, 여기서 얘가 자, 여기를 살짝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이렇게 흠을 만들어주면은 여기다 탁 끼고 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들어가잖아요, 쉽게. 음, 그래서 이렇게 맞춰줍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제 색깔 맞는 얘를 또 아래에서 이쪽에서 이렇게 껴주고요. 그 다음에 파랑이니까 파랑도 아래에서, 자, 요것도 넣어줄 때, 넣어줄 때 이쪽에, 이쪽에 틈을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껴주고 이렇게 넣어주면은 자연스럽게 들어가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맨 마지막 부분은, 자, 항상 코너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엣지를 넣듯이 얘도 코너를 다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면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맨 마지막 면만 남잖아요. 자, 요 면을 끼워 넣을 때 그냥 끼워 넣지 말고 요거를 좀 돌려요. 돌리면 이쪽이 여유가 생기거든요, 이쪽으로. 그래서 얘도 똑같이, 자, 여기를, 여기를 껴주는 겁니다. 이쪽을. 자, 이쪽을 먼저 껴주는 거예요. 축 부분에 해당되는 먼저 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들어가는 게 여기만 들어가면 되니까 얘를 살짝 벌려서 이렇게 넣어주면 들어갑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죠. 자, 그런데 얘를 갖다가 이렇게 끼다 보면은, 자, 얘가 뚜껑, 뚜껑 부분에 해당되는 요 축이, 축이 이런, 이렇게 딱 들려 있는 경우가 가끔 생겨요. 예, 그래서 들려 있는데 이렇게 아무리 눌러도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자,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그 들려 있는 캡을 빼보면 여기 부분 있잖아요. 얘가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얘가 요 캡이랑 여기가 정확하게 안 물리는 거죠. 정확하게 안 물리면은 이제 캡을 껴봐야 소용이 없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를 갖다 꾹 눌러 가지고 요걸 먼저 가-, 어, 이 부분이 딱 정확하게 들어가게끔 해준 다음에 면을 이렇게 껴주면은 전체가 다 이렇게 무난하게 조립이 됩니다.